태백에서 교체한 지 반년도 안 된 상수도관이 터져 도로가 물바다를 이뤘습니다. 주민들과 통행 차량이 불편을 겪었고 부실공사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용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여름 폭우가 내린 것처럼 도로가 온통 물바다로 변해버렸습니다. 도로와 인도 경계석 아래에서 수돗물이 콸콸 솟아오르고 커다란 물웅덩이가 생겼습니다. 어제 오후 세 시쯤 태백시 황지동 아름다운 나날 아파트 진입도로 지하에서 삼백오십 밀리미터 상수관이 터졌습니다. 이 구간은 지난 칠월 상수도관을 교체한 곳으로 반년도 안 돼 사고가 난 것입니다.
답답하죠. 뭐 공사한 지도 얼마 안 되고 여름에 지금 공사했는데 저래 터지면은 뭐 앞으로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지금.
이 사고로 시간당 사백육십 톤, 아홉 시간 동안 사천여 톤의 수돗물이 샜고 인도와 도로 십여 미터가 파손됐습니다. 태백시의 상수관 교체 공사를 하는 한국환경공단은 황지배수지 배수관으로 수돗물이 역류하면서 압력이 높아져 수도관이 파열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역류를 좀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제주배수를 채워서 역류를 못하게 해서 이제 작업은 상황이 끝난 거고요.
환경공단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찾고 있지만 교체한 지 몇 달밖에 안 된 새 관로가 맥없이 터져버려 부실공사가 아니냐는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철입니다.